대구 스픽스 이슈탱크 플러스 시간입니다. 공무원들의 사기 진작을 하기 위해서 지자체가 할 수 있는 스포츠 행사, 뭐 내지는 행사라는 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여러 각종 행사들이 떠오르긴 합니다만 이 종목은 과연 괜찮은 것인지, 혹은 이 종목을 추진하는 지자체장이 있다면 그 지자체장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이나 도민들은 어떤 생각을 해봐야 될까요? 오늘 이슈탱크 플러스 시간에 대해, 시간에서는 이 주제를 저희가 다뤄보려고 합니다. 전계완 평론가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그 복장이 딴 때보다 좀 스포티하신 것 같아요.
뭐 목적을 가지고 입고 나왔습니다.
사기 진작을 위해서 혹시 운동 나가십니까?
어, 사기 진작보다 우리 시청자들의 어, 열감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제가 <laughs> 열감을 위해서 제가 좀 오늘 의도적으로 옷을 좀 입고 왔습니다.
예. 열감을 위해서. 예. 어떤 목적의 그 설정이든지 뭐 다 좋은데 이게 사실 유쾌한 주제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대구시에 있는 대구시장 홍준표 시장이 특별한 행사를 또 제안하고 기획하고 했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게 바로 골프라는 종목이라고 들었습니다.
어떻습니까? 고위직 공무원들이 대구시장이 주최하는 골프대회를 대구시청의 실국장들하고 여덟 개 구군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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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거기에도 간부 공무원들이 원하면 참여해서 골프대회 열자.
예.
그리고 일부 상금은 대구시 예산으로 쓰자.
예.
어떤 느낌이 듭니까?
일단은 좀 반감이 드네요. 왜냐하면 골프라는 뭐 골프라는 스포츠가 대중화되기도 했습니다만 골프를 즐기지 못하는 시민들도 대다수고 공, 공무원들 월급으로는 공무, 골프를 즐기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 모든 사람이 자신이 원하는 운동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뭐 요트 돈 많이 들고요.
요트면 뭐 예.
패러글라이딩 이런 것도 돈이 많이 들고요.
그럼요.
그리고 뭐 골프도 역시 돈이 많은 종목 중에 하나고 대한민국 국민이 누구든지 뭐 본인이 원하는 운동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공무원들이 할 수 있는 그러면 운동은 어디까지냐?
음.
선출직 공무원들이 할 수 있는 것 또는 직업 공무원이 할 수 있는 것, 또 공무원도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대통령이, 서울시장이, 대구광역시장이, 구청장이, 군수가 또는 시의원, 구의원들이 할 수 있는 것.
음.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운동은 선호도에 따라서 결정이 되니까 어떤 운동도 공무원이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려면 첫 번째 고려해야 될 것은 그 돈을 누가 내느냐에 대한 것.
그렇죠, 그렇죠.
두 번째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정서를 무시하고 무조건 할 수 있느냐?
허허. 예.
등산대회를 한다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시민들이 등산 누구든지 배드민턴 대회 한다 누가 문제를 삼겠습니까?
맞습니다. 음.
족구대회, 축구, 뭐 심지어 수영까지도 같이 하면은 아이 국민들 또는 시민들의 건강정진을 위해서 공무원들이 모범을 보인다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렇죠.
근데 첫 번째 골프에 대해서는 왜 국민들이 반감을 가지고 있습니까? 골프에 대한 반감 첫 번째 이유가 뭡니까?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운동장에 가서 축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골프는 일단 입장에서 경기를 하고 캐디비까지 다 주면 어, 최소 십오만 원에서 서울 같은 데 한 삼십만 원 정도까지 가고요. 대구에서도 골프 치려면 최소 이십만 원 이상이 드는 거죠. 그러면 일 회에 이십만 원 정도를 드는 운동을 서민들이 할 수 있냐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중에 많이 보급화됐다고 하고 뭐 여러 방식으로 뭐 스크린 골프도 생기고 다 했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지금 일반 국민들이나 시민들이 갖고 있는 이제 골프에 대한 어떤 부담이랄까? 이게 전혀 고려가 안 된 거죠.
미국 대통령이 그 국가별 정상회담 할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국가 소유의 골프장에서 라운딩을 하지 않습니까?
음. 예.
외교 과정에서 정상들이 모여서 골프할 수도 있고 또 우리 대통령이 그렇게 초대해서 할 수도 있죠.
음. 예.
그런데 우리나라 대통령이 외국 귀빈들을 모시고 골프대회를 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음.
미국에서 인식하는 미국 국민들의 골프에 대한 생각과 한국민들이 생각하는 골프에 대한 생각이 다르기 때문이죠.
예. 예.
골프장 건설 비용 일단 많이 들고 그 다음에 라운드 비용도 서민들이 접근하기 어렵고, 근데 그런데 골프 대회를 추진한다?
음. 음.
그거 왜 합니까? 공무원들은 아이, 운동 마음대로 못하느냐 이제 이렇게 홍 시장이 주장하면서 골프 대회를 진행하겠다는 거예요.
예.
올 일월 달에 이런 얘기를 처음 했고, 올 일월 달에 이제 시청 간부 회의에서 골프 대회를 추진하겠다고 했는데 공무원들이 뜨악했겠죠.
어, 올해 일월에요? 아.
이 뭔 소리야 이게, 시장이 왜 이런 얘기를 지금 하지? 이런 거 있었고요. 그러다가 잠잠한 듯 했어요. 이팔이라고 중요한 국가기념 행사가 있습니다.
예.
어, 우리 사일구 의거 일어나기 전에 이승만 독재 정권에 항거하기 위해서 대구에 있는 경북고등학교 학생들을 중심으로 이월 이십팔일 천구백육십 년도입니다.
예.
여기에서 분연이 일어나서 민주주의를 쟁취해야 한다는 운동이 있었고, 그것이 대구에서 민주주의 운동의 상징처럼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그 기념 행사에서 한덕수 국무총리하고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이 온 자리에서 이 얘기를 또 합니다.
예. 골프 대회 열겠다?
어, 골프대회 우리 열 건데 광주도 한번 해보지 어떠냐, 이렇게 해서 듣는 사람들이 깜짝 놀라면서 어, 호응을 전혀 해주지도 않았다.
<laughs> 예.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 듣는 사람들도 조금 당황스럽고 뭐, 뭐, 바-, 그 자리에서 반응을 또 잘못 냈다가는 강기정 시장이나 한덕수 국무총리도 그 골프대회에 동조하는 사람처럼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보면 말이 되냐고요. 그리고 이게 서울시장이나 또는 부산시장이나 광역자치단체장 이런 얘기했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 거예요.
예. 예.
지금 한가하게 지금 뭐 민생이 파탄이 났다.
예.
경제위기, 고물가, 고유가, 고금리 시대에 음. 남북 간의 여러 가지 복잡한 정세적 변화 때문에 북한에서 미사일 쏘아 올리죠.
예.
서민들 먹고 사는 문제는 더욱더 힘들어지죠.
예.
이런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대구시청 수장인 시장이 나서서 간부 공무원들하고 그것도 구구청 공무원들 나오라 그래서 골프대회를 하겠다고 한 거를 누가 동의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근데 사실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경남도지사 할 때도 골프대회를, 공무원 골프대회를 성대히 치렀다라는 기사가 났었던 적이 있었고, 그때는 뭐 백사십여 명이 참여해서 공무원 골프대회를 했는데 이때도 비판이 상당했잖아요.
이천십오 년도 일인데요. 경상남도 지사를 할 때 골프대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백사십 명의 공무원들이 이제 신청을 했어. 뭐 자발인지 아니면은 뭐 어쨌든 강요인지 알 수 없지만 골프 대회를 창녕에서 했고요.
음.
그때도 얼마나 많은 시민단체, 정당에서 비판을 합니까? 심지어 박근혜 대통령조차도 아니 왜 이런 그 행사를 하느냐라고 했을 때 홍 시장이 오히려 이 부분에 대해서 아니 뭐 할 수 있는 건데 대통령이 이런 데까지 간섭하느냐고 시비를 걸고 나서 박근혜 전, 전 대통령이 굉장히 불편했다.
어. 예. 음.
그러고 나서 이 문제를 두고 두고 홍 시장의 이런 행태에 대해서 못마땅했다고 이렇게 보도도 되고 이제 그만큼 지역사회에서 많은 반발을 일으켰죠.
예. 그 제 기억에도 그리고 이 당시 기사를 떠올려 보면 이런 공무원 사기 진작을 위한 공무원 골프 대회를 경남도에서 개최를 하는데 취재도 거부를 했고 명단 공개도 거부가 되니까 그러니까 떳떳하면 공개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뭐 부끄러운 대화가 아니라면서요.
공무원들이, 고위직 공무원들이 숨어서 공치지 말고 드러내놓고 당당히 공쳐라. 이제 이 말까지는 잘라서 보면 뭐 크게 잘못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네.
제가 알고 있는 고위직 공무원들 골프 친 사람 많이 있고요. 자기 돈 내가지고 건강하게 건전하게 운동한 사람 많습니다.
예. 예.
근데 왜 시가 이것을 행사로 가져가느냐는 거예요. 등산대회나 또는 수영대회나 또는 걷기대회 이런 것이 아니라 시민들한테 첫, 첫 번째 위화감 조성하죠. 두 번째 돈을 낼 수 있는 곳 돈을 내지 못하는 이런 사람에 대해서 차별도 있죠. 세 번째 어떤 겁니까?
예.
<clears throat> 골프라는 게 이렇든 저렇든 국민들에게 인식되어 있는 것은 이게 접대하는 것이다.
음.
또는 누군가에게 청탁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 쓰인다.
예.
이런 것들이 짙게 깔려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고 골프 대회를 하겠다. 국민들은 운동할 권리가 있고 공무원들이 여기에 주눅을, 주눅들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하면서 추진하는 것이 과연 맞느냐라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만큼 한가합니까?
음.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지방자치단체, 광역자치단체장이 공무원들 불러 모아놓고 골프대회 할 만큼 한가합니까?
예.
그 골프라는 운동이 어떻게 대중화됐습니까? 대중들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지만 최소한 저는 행정기관에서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공직자는 국민 평균의 눈높이에 맞춰서 행동해야 돼요.
예. 예, 예.
그러면은 내가 돈이 있다고 고위직 공무원들 돈 많으면 수천만 원짜리 명품 시계 차고 다니면 됩니까?
음.
옷을 입을 때 수백만 원짜리 재킷 같은 거 입고 다니면 됩니까? 신발 같은 거 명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막 사 입어도 됩니까? 돈이 있으면. 왜냐하면 내가 정당한 방식으로 돈 벌었고 우리 부모 돈 받아서 내가 재산 상속받았는데 그게 뭐 문제가 되느냐. 나는 공무원으로서 떳떳하고 청렴하고 문제없다.
예.
이렇게 하면 막 달려도 됩니까?
음. 안 되죠.
선출직 공무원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저는 또 반론 하나 제기하고 싶은 게 이제 이, 이분이 이천십오 년에 골프 대회를 일 회를 열었잖아요. 경남도 때. 근데 이천십육 년에 한 번 더 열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는 여론이 너무 좋지 않았는지 혹은 뭐라고 핑계를 댔냐면 북핵 위기 때문이라고 했거든요.
뭐 그래서 이제 더 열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그럼 지금은 북핵 위기가 아니에요?
그때보다 더 심하지.
아, 지금 이제 핵실험 얘기가 또 나오고 있는데.
미사일 핵실험이 아니고 미사일을 정말 사흘들이 지금 날리고 있는데 이게 그래서 저는 이제 홍 시장이 대구에서 고위직 공무원들 불러놓고 골프를 치겠다는 이제 이 발상 자체가 시민의 정세에도 맞지 않고 국민 정세에도 맞지 않다는 거예요.
에휴. 예.
그럼 본인이 선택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까? 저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이 없어요. 홍 시장이 이 말을 했다고 합니다. 시청에 있는 그러면은 공무원들 중에서 꾸중들을 각오하고 아, 시장님 이거 하면 정세에 너무 반하니까 하면 안 되겠습니다라고 얘기한 사, 사람 없었다는 거예요.
예. 예. 아.
국무총리, 광역시장이 와서 배석한 국가기념행사에서 이 문제를 또 꺼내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약간 비아냥 같은 이런 핀잔을 받을 정도로 추진하고 있는 이 홍 시장의 대구시 공무원 골프대회 추진에 대해서 당장 대구시는 안 하겠다고 선언해야 되고요.
예, 예. 예.
하겠다면 누가 할 것이며 어떤 사람이 하는지. 이천십오 년도에 경남도에서 할 때 백사십 명 명단 공개하지 않았잖아요.
예, 예.
하는 이유가 뭡니까? 당당하면 골프 치라고 했잖아요.
음, 음.
그럼 골프 치는 공무원들 공개하면 되잖아요.
이번에도 공개하면 되죠, 그러면.
그리고 누구든지 자기 돈 있으면 골프장에 가서 골프 칠 수 있는 권리가 다 이미 확보되어 있는데 왜 그건 공무원들이 당당하게 대회를 만들어서 골프를 쳐야 돼요?
그리고 저는 좀 그 의아한 게요. 이게 지금 지난달 이십팔 일에 스픽스 보도를 보면 이월 이십팔 일에 있었던 어, 이이팔 기념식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홍준표 시장이 공무원 골프대회를 열겠다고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러면 지역사회에서는 언론 보도가 이거 관련해가지고 스픽스만 나온 건가요?
그래서 뭐 그것도 이상해서 제가 이제 취재했던 기자한테 좀 물어봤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보도가 나올 법도 한데.
아니, 시장이 골프 대회를 추진하겠다고 하면 시민들이 당연히 반감을 가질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면은 공개적으로 나서서 시장 공무원들 사기 진작을 위해서 골프 대회 하겠다 그러는데 어, 나 찬동한다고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과도하게 추진하는, 추진하는 것은 여론에도 맞지 않고 또 시장으로서 적절한 행위가 아니다라고 비판을 하든지 해야 되는데 언론에서 일체 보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유는 취재가 되지 않았거나
예.
또는 취재가 됐지만 보도하기가 껄끄럽거나 다른 이유도 하나 있죠.
예.
아, 홍 시장이 이 정도는 충분히 추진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관용의 마음으로 골프 대회 할 수 있지 뭐 이렇게 하면서 동의를 하거나 뭐 셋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음. 예, 예. 예. 네. 이게 참 그, 어, 국내 경기가 최악인 상황인 것이고 대구 경기도 사실 최악으로 지금 알려져 있잖아요. 어느 때보다. 그런 상황에서 대구시장이 공무원 골프대회를 공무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 열겠다. 그리고 어떤 예산을 들이는지도 굉장히 중요한데 대구시의 예산을 들여서 이 골프대회를 여는데 대구 시민들이 다 동의를 해줄까요?
절대 안 할 것이고요.
<laughs> 저는 참.
그러니까 운동 경기 비용은 이제 경남도에서 이 사례를 보면 이십오만 원 정도는 참가자가 냈고 거기에서 상금으로 한 육백만 원 정도가 들어갔는데 어, 그 돈은 예산으로 썼죠.
예. 예. 그건 예산 아닙니까?
그 이번에 이제 어떻게 할지 그것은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지 않았으니까 저희들이 이제 이렇다 저렇다 따질 것은 아닌데 비유를 제가 한번 해볼까요? 제가 돼지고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삼겹살을.
예.
그 시장이 됐어요.
예.
야, 대구를 삼겹살 도시로 만들어라.
예.
그래서 대구 시민들이 진, 진정으로 삼겹살의 그 풍미가 본 맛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도록 시정책에 반영해서 삼겹살 도시 하면 대구라는 이름이 떠오르도록 하라.
예. 예. 예.
웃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홍 시장 개인이 부인과 함께 골프를 아주 좋아하는 마니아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좋아할 수 있어요.
좋아할 수 있잖아요.
예.
그것은 자신의 개인의 영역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예.
그런데 이것을 골프 대회를 추진하고 그리고 공무원들도 당당하게 골프 쳐라 라고 가는 것은 제가 삼겹살 좋아하기 때문에 도시를 삼겹살 도시로 만들으라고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고 있는 것이냐 아니냐라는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고요.
예. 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대구 시민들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골프를 치고 좋아하고 그 정도 경제적 부담할 수 있다고 치더라도 고위공직자가 대구시장이 그리고 시정을 책임지는 사람이 서민들의 삶이 눈물을 쏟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울분을 쏟아내더라도 되지 않을 정도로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정말로 이런 식으로 골프 대회를 열어야 되겠습니까?
예. 예.
그래야 직성이 풀립니까? 그래야 대구가 파워풀 대구가 되고 바뀐 도시가 되어서 다른 도시로 하여금 모범이 되었다? 부러움을 살 만한 도시가 됩니까? 왜 이러십니까? 정말 정신 좀 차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람이 뭐 사실 쉽게 변하지 않는다고 경남도정 때 일부 추진했었던 공무원 골프대회를 대구시장이 돼서 다시 여신다고 하니까 어, 여전히 변치 않았다, 사람이라는 게. 그 생각이 좀 첫 번째로 들고, 두 번째로는 글쎄요, 뭐 지자체장이 되면 얼마나 등 따숩고 배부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대구 경기도 참 최악이고 국내 경기도 최악인 상황에서 하필이면 골프대회를 연다고 하니까 어떤 시민이 이거에 또 동의하실지 모르겠고, 셋째로 만약에 여신다고 하면 좋습니다. 여는 거 좋은데 그렇게 떳떳하면 다 공개해서 열고 취재도 허용하시고요. 그리고 어떤 예산을 들여서 골프대회를 여는지도 공개를 하시면 될 일입니다. 근데 그걸 안 하신다고 하면 이거에 동의할 대구 시민은 없을 것이다. 뭐 저희 둘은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이고, 어, 오늘 어, 이슈탱크 플러스에서는 또 한 번의 기행을 벌이려고 하는 홍준표 대구시장의 공무원 골프대회 언급에 대해서 어, 저희가 다뤄봤습니다. 실제로 추진하신다고 하면 어, 대구 지역 사회에선 취재한 언론사가 스픽스밖에 없다고 하니까요. 저희 스픽스 취재 기자들이 열심히 또 후속 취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계완 평론가와 함께 이슈탱크 플러스 진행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